자, 이제 시장 건너편으로 건너왔습니다. 와, 여기는 수많은 가게들이 옹기종기 모여 있습니다. 특히 눈에 띄는 거는 공항 뚝배기집, 음, 포장마차도 하나 있고요. 헐, 갑자기 바람이 왜 이렇게 많이 부나. 오래된 이발관이 하나 있고요. 옷수선집도 있네요. 여기는 서울 송정초등학교입니다. 오동나무 꽃이 이쁘게 폈습니다. 초등학교 근처에 의외로 상가들이 많습니다. 식당들도 있고요. 역시 학교 옆이라 그런지 문구점이 하나 있네요. 모닝글로리. 요 골목길 사이로 벽화가 그려져 있습니다. 이제 기억이 나네. 옛날에 왔을 때보다 훨씬 많은 벽화들이 그려져 있네요. 요 골목길은 살짝 숨어있는 골목길인데 벽화가 많이 그려져 있습니다. 음, 자, 현재 벽화 골목을 걷고 있습니다. 그림들이 보이시나요? 저는 요즘 고래 그림이 좋더라고요. <laughs> 귀엽다. 청년 보라, Love, love, love. 해바라기와 무당벌레, 그리고 빨간 우체통, 그리고 이쪽에는 장미꽃이 있네요. 와, 저 집은 빨간 우체통과 하트 모양의 그림. 아, 아쉽네요. 좀 더 그림이 많았으면 좋았을 텐데. 이곳의 골목 이름이 꽃구름 골목이라고 합니다. 자, 아쉬움을 뒤로 하고 빠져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국제탕, 목욕탕이고요. <laughs> 여관도 있고. 저쪽 편은 공항시장역 방면입니다. 저는 반대편으로 걸어갈 거고요. 현재 여기는 대성교회당 옆 골목이고요. 주택가로 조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이쪽에는 비교적 고급 빌라가 있는 것 같습니다. 역시 이쪽에는 공항 근처라 높은 건물은 없네요. 아주 한적한 골목길입니다. 와, 이 집은 저택입니다. 완전히. 저 황토색 건물은 원불교라고 써있는데 법당인가? 상위에 구독, 좋아요, 독려 광고 나갑니다. 큐.
사진가 민 채널에서 구독과 좋아요가 많이 올라갈 것을 예상합니다. 아, 삼촌. 안 그러면 내가 너를 잡아먹어버릴 거야.
점점 골목길로 더 들어가고 있습니다. 와, 여기는 오래된 기와지붕이 하나 보이네요. 얼마 안 있어 수국이 꽃을 피울 것 같습니다. 오, 요 골목길 이뻐요. 저 위에는 화분들이 아주 많습니다. 파도 꽃을 피려고 그러고. 여기는 우신교회 앞입니다.
산우물 경로당이고요. 여기는 무더위 쉼터가 아니고 한파 쉼터라고 써 있습니다. 와, 여기 이 골목은 저쪽에 남영동과 비슷하게 생겼네요. 삼각형 지붕 모양. 세련된 느낌이 많이 나네요, 집들이. 제가 이 골목을 사진 찍을 때 지나갔다면 분명히 여기를 사진을 찍었을 것 같아요. 옛날 사진을 한번 찾아보고 있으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소장식물전이라고 하는 카페 같기도 하고요. 고양이가 밥을 먹고 있네요. 이쪽 골목으로 갈까? 저는 이쪽 골목으로 가볼게요. 이 대진 할인마트는 주택 아래에다가 이렇게 마트를 꾸며놓은 것 같습니다. 지붕은 상당히 고급 주택이었던 것 같은데. 종합집수리점. 와, 저 건물은 옆에다가도 기와를 붙여놨네요. 제가 걷고 있는 이 길은 방화대로 이십삼 길입니다. 빨간 벽돌집이 많은 곳이네요. 오. 공항동. 안녕. 와, 여기 오래된 떡방앗간이 있습니다. 여기에도 어린이집이 있구나. 저쪽 대로변 이후로는 아마 마곡지구일 거예요. 저쪽은 전부 다 재개발한 곳이고요. 전형적인, 예? 저쪽 골목 찍은 거거든요. 다시 왔던 길을 돌아가서 아까 받았던 조그만 카페가 있습니다. 거기 살짝 가보겠습니다. 오늘은 토요일이고요. 연휴라 그런지 골목길이 정말 조용합니다.
아까 그 조그만 카페가 대진마트 맞은편에 있었으니까 여기로 조금만 가면은 바로 카페가 나올 것 같습니다. 그렇지. 이제 아까 패스했던 길을 다시 올라가 볼게요. 땅 골목은 다 패스했는데 이 골목을 한번 들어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림이 좋아요. 이 골목은 예뻐서 사진 한 장 찍어야겠습니다. 많은 화분들과 저 뒤에 보이는 아주 예쁜 집이 잘 어울리네요. 뭔가 복잡하면서도 컬러풀한 제 뒤편으로 보이는 집들이 아주 예쁘지 않나요? <laughs> 제 눈에만 그런가. 이 집은 은행나무가 한 그릇 있는데 집의 세월과 함께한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공항동을 한번 걸어보았습니다. 옛날 공항시장과 그리고 인근 지역의 주택가 골목들. 자, 서울의 골목길을 걷다 구독과 좋아요 많이 해주시고요. 다음에는 좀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남은 연휴 가족들과 함께 행복한 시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날씨가 참 야리꾸리하네요. 해 떴다가 비 올려다가. 와, 여기는 정말 오래된 간판이 있는 옷 수선집입니다. 옛날에는 공중전화도 있을 것 같고요. 이 지역은 어린이집이 꽤 많네요. 이 어린이집은 오래된 한옥집을 개조해서 예쁘게 꾸몄습니다. 그림이 정말 예쁘네요. 이쪽 지역은 개발 제한 구역이라 아무래도 신축 건물을 지을 수 없으니까 원래 살던 집들을 개조해서 많은 상가로 꾸민 것 같습니다. 국제떡방앗간, 와, 아주 오래된 방앗간입니다. 수정세탁소, 숙자네 집.
여기는 짜그리 집인데, 아, 맛있겠다 여기. 자, 다시 번화가 대로변으로 진입을 하네요.
자, 안에 있는 것도 전제품 반값 처분. 자, 고급 국산 양말이 천 원씩. 자, 한 켤레 오천 원짜리 네파 등산 양말이 다.
자, 드디어 공항시장역 다시 돌아오게 됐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공항시장역 앞이고요. 오늘은 이만하고 퇴근입니다.